당신이 무심코 입었던 자원봉사 단체복이 본인에겐 자부심이 될 수 있지만 그 대상자에게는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행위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무조건 하면 좋은 자원봉사? NO! 생각하고 고민하는 자원봉사? 예! 안녕하십니까, 하얀백로입니다. 2001년도쯤인가요? 장애인 거주자분들과 저희 봉사단체가 독립기념관에 나들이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들이 아침에 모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거기 거주자분들이 어느 통신회사에서 판촉물을 쓰다가 남은 것을 기부받았는지 등 뒤에 뭐뭐 통신이라 써있는 노란 옷을 일률적으로 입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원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 많은 곳에 가면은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 눈에 확 띄는 옷을 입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장애인분 중에서는 자폐 성향을 갖고 계신 분도 있어서 돌발 행위를 한다거나 어디 잃어버린다거나 그런 안전사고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독립기념관에 가서 관람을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희들을 희끗희끗 쳐다보면서 수근거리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어머, 저 사람들 장애인들과 자원봉사하러 왔나봐. 그런 시선이 느껴지자 저희들은 휘철을 더 열심히 밀어드리고 그 시선을 신경 쓰느냐 좀 더 올바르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렇게 점심시간이 되자 제가 화장실을 갔다 오는데 저 멀리서 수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저희 팀이 보였습니다. 반은 노란색을 입고 반은 평상복을 입었으며, 평상복을 입은 사람은 누가 봐도 착해 보이고 밝은 표정의 봉사자로 보였고, 노란색을 입은 사람은 누가 봐도 봉사를 받는 장애인처럼 보였습니다. 순간 내가 이 많은 사람들한테 봉사하는 모습을 보여주러 왔는지 아니면은 거주시설에 사시는 장애인분들의 나들이를 도와주러 왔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서도 봉사자와 대상자가 확 구분이 되는 이런 단체복을 입는 이 모습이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은 뭐뭐뭐 분녀회, 뭐뭐뭐 사랑 나누회 이렇게 등 뒤에 크게 써있는 단체복을 입고 자원봉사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구글 검색에서 장애인 자원봉사 이렇게 검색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단체복을 입고 자원봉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서부터 자원봉사 관련 블로그를 운영해왔는데요. 거기에 이렇게 단체복을 입고 자원봉사하는 모습을 삼가자라는 취지의 글을 올렸더니 어떤 장애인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새내기 회원입니다. 장애 당사자로서 봉사단체 조끼나 티셔츠를 입고 하는 행사는 참여하지 않는 것이 나의 소신과 생각인 줄 알았는데 말씀대로 그런 생각이시라면은 10년 만에 처음으로 사고가 같은 분의 글을 접하니 아직도 더 살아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말씀에 공감합니다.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심지어 저희 블로그를 보시고 단체복 영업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자원봉사 단체가 단체복 판매하는 회사한테 영업 대상자이기도 한 것이죠. 단체복을 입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자원봉사 단체를 홍보하는 일일까요? 아니면 대상자와 자원봉사자와 구분하는 일일까요? 자원봉사자만 입든 대상자만 입든 각각의 다른 색으로 옷을 입든 서로 봉사자와 대상자를 구분하는 이런 자원봉사 활동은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들이 한번 도와주면서 모멸감과 부끄러움을 그들에게 준다는 것은 무엇인가 큰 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자원봉사 활동에서 단체복을 입지 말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체육대회나 이벤트나 무슨 행사의 스텝으로 자원봉사를 한다든가 그럴 때는 오히려 단체복이 결속도 되고 홍보도 되고 남들에게 자원봉사 활동을 독려하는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장애인이 됐든 노인이 됐든 아이가 됐든 최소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자원봉사 활동에서는 이런 단체복을 입고 활동하지는 말아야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자원봉사할 때 대상자가 중심인지 내 자원봉사 활동이 중심인지 잘 생각하고 고민하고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